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기경중묘 백칠십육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백이 둘 차례고요. 귀에서 수를 낸다. 음, 제일 많이 떠오르는 수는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밀고 들어가는 수인데, 요거는 치정을 해도 나갔고요. 사는 수가 없네. 여기를 안 놓을 수가 없는데, 이렇게 두는 거는 이, 이, 이쪽이 선수가 돼서 단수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살아버려서 실패. 그리고 이쪽을 놓는 것도 궁도를 넓히면은 여기 놓을 때 빅 모양으로 살죠. 여기는 옥집이 되지만 요 자체가 곡사 모양이 돼서 빅으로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음, 날일자로 달리는 수는 뒷수가 없습니다. 여기 단수 치면 일 때 뭐 이렇게만 놔도 특별한 묘책이 안 나오네요. 그래서 날일자 하는 수는 안 되고, 그렇다고 이제 뭐 그냥 밀고 들어가는 수는 뭐 더더욱 안 되죠. 이제 한 칸을 뛰어 들어가는 수는 보통 악수라고 그래서 안 두는 이유가 뭐냐면, 흑이 놀 때 막으면 이렇게 뻔, 이렇게 단수 쳐주면 패가 되죠. 근데 흑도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놓죠. 이 자리가 선수. 단수 치고 나서 이것도 곡사 모양으로 사는 형태가 나옵니다. 그쵸? 그래서 지금 날일자 한 칸 뛰기 다 안 되네요. 그렇다고 뭐 특별한 수도 없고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냥 간과하고 지나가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수가 보통 무리수인데 흑이 여길 놨을 때 백한테는 이렇게 받는 수만 있는 게 아니죠. 이 수가 있어서 요때, 요때 이제 또 다른 묘수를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. 그냥 젖히는 수는, 음, 어, 흑이 여기 놨을 때 백이 이제 그냥 젖히는 수는 여기가 차단이 돼서 안 되죠. 단수 치면 뻗어서 넘어갈 수가 없죠. 단수라. 이, 이들을 살릴 수가 없죠. 그쵸? 이렇게 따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백둘도 단수 칠 때 끊어지면 이건 아무 수도 안 되죠. 궁도가 워낙 넓은, 뒷수가 너무 공배가 많아서 그냥 단수만 쳐도, 그쵸? 뭐 이건 안 되는 과정이고요. 그래서 한 칸 뛰었을 때 흑이 놀 때 그냥 젖히는 수는 차단이 돼서 안 됩니다. 그렇다고 넘어가는 것도 일선 뻗어서 안 되고, 이때 백한테 이제 요수를 찾는 게 묘수죠. 이 문제에 이게, 이게 묘수죠. 이게 무슨 뜻이냐, 이걸 잡으면 나는 일로 넘어가고, 어? 이쪽을 차단하면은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단수를 치든지 단수 쳐서 넘는 수가 있잖아요. 자, 이 형태는 뭐죠? 십자 모양입니다. 옥집은 되지만, 옥집은 되지만 이어서 잡아도 십자 모양이죠. 유가무가. 그러니까 백이 붙였을 때 흑은 이쪽으로 막는 수 외에는 없습니다. 이쪽으로 놓자니 넘어가서 죽고, 그죠? 안 되죠? 그렇다고 여기로 오면 이쪽으로 넘어가고, 그래서 오로지 단수 치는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단수가 돼서 놓을 수는 없죠. 넘어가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단수, 표, 패가 되는 형태가 정답이 되겠죠. 참 답을 알고 나면, 늘 말씀드리지만 답을 알고 나면 참 간단하고 쉬워요. 근데 요수를, 요수는 이제 일감에서 벗어나는 게 밀고 놓고 이제 아, 이, 이쪽이 선수가 돼서 안 된다 하고 여기서 이제 생각이 끊기죠. 근데 여기를 놨을 때 요렇게 껴붙이는 수까지 생각을 한다는 거, 요게 이제 조금 생각의 폭을 넓히는 수죠. 이때 뭐 다른 수가 없고 혹은 막 다른 수가 없죠. 뭐 이쪽을 막으면 일로 넘어가서 안 되고, 그래서 오로지 이렇게 단추에서 막아야 될 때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. 자, 간단히 또 답을 알고 나면 해결이 됩니다. 자, 백칠십육 번도 간단히 해결이 됐습니다. 어, 이렇게 껴붙이는 수가 있다는 것도 이제 배웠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백칠십칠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